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깍새TV입니다. 자, 이제 여름부터 가을까지는 이제 시골 좀 풍요로워졌어요. 이제 곡식들이 나오고 수확철입니다. 자, 시골 마을에 또 뭐가 있고 뭘 수확하시나 볼까요? 여기다 보면 콩이 있죠. 콩이 잘 장마철에 햇볕 내리기가 쉽지 않은데 아주 그냥 고마운 햇살이네요. 여도 한번 보세요. 콩의 순을 다 따졌죠. 예, 여전히 부지런한 농촌 마을입니다. 시골 마을에 이제 더 이상 인구도 없는데 참 장마라 물이라도 시원하게 내려주니까 좋은데요. 이게 건너도 되나? 아이고야, 이게 옛날 철길이네 이게. 아따, 고추 농사가 잘 됐습니다. 7월달인데 벌써 고추가 붉어지고 있어요. 헤헤이, 이게 농촌의 현실입니다. 장마라 이게 볼봐요. 골에 이렇게 물이 많이 고이니까 이게 지금 다 이게 뿌리 썩은 거예요 이게. 맨날 며칠 계속 비가 쏟아지니까 아, 이 고추밭이 이렇게 망쳐졌네요. 아유 참. 이게 뭐 봄부터 고추 줄 매고 비닐 다 까신 건데 고추가 이렇게 돼버렸어요.
와, 여기 또 대단하네. 우와, 이게 뭘까요? 이게 마늘도 아니고 줄기는 마늘종 같은데, 아이고, 젊은 분도 없을 텐데 할아버지 할머니에 다 이렇게 달아놓으셨을 텐데 세상에 엄청 많이 달아놓으셨네요. 오래된 동네에 아이고, 사람 만나보기도 힘드네요. 이게 옛날 농촌에 사업이냐, 사업. 큰 부자였어요. 소가 몇 마리 들어갔을까요? 옛날 소우사가 한참 그냥 왕성했을 때 그 소우사네요. 아이고, 다 빈집이에요. 아이고, 여기도 한번 보세요. 여러분, 이게 뭘까요? 저도 모르겠네요. 이렇게 뭘 말려서 뭘 해보시려고 하시다가 이렇게 다 썩어 버리게 됐습니다. 인력도 젊으신 분들도 없는, 아유, 산골 마을의 빈집이에요. 들어가기도 무섭네요. 요 아버지가 내 이름 석자 문패를 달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? 오래된 세월에 그 기쁨도 다 사라졌네요. 산골 마을에 뭐라도 해먹고 살까 싶어서 창고 만드시고 비닐하우스 이렇게 하시다가, 아이고야. 오늘은 마늘을 많이 하시네요. 그래도 빈 하우스가 아니라 뭐라도 있어서 반갑네요. 아이고, 요도 봐요. 산골짜기에 뭐라도 해먹으려고 이렇게 소우사까지 지어 놓으셨는데, 아이고, 이제는 아무도 안 계십니다.
아, 여기는 뭐 키우시나 보다. 아, 철조망 이렇게 있는데. 약간 그 염소 냄새, 염소똥 냄새라면까. 아, 염소 키우시나 보다. 아, 염소를 방목을 하시나 봐요, 지금. 계세요? 여기 또 사람이 있나? 소리가, 뭔 소리가 나는데. 계세요? 아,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. 아, 염소장이네. 아, 미안해, 미안해. 밥 먹고 있었구나. 아이고, 그 염소 냄새가 나더니 염소장이었네요. 야, 또 흑염소도. 아, 아까 그 아버지가. 어휴, 깜짝이야. 야, 얘가 대장인가 봐요. 야, 그래도 이 산골짜기에 염소 보니까 반갑네요. 아, 얘가 대장이다. 아, 또 엄청 크다. 아, 요새 집이 없을 텐데 집을 먹이네요. 아, 역시 산에 있는 애들이라 윤기가 반질반질하네. 털이 그냥 뭐 집을 먹고 사료, 아, 사료 없나? 집을 먹고 하니까 애들이 조금 더 건강해 보이네요. 잘 먹고 잘 크고 있어라. 아, 그래도 흑염소 보니까, 야, 참 염소를 오랜만에 보네요. 와, 이거 아시죠? 이야, 이게 풍뎅입니다. 야, 색깔이 어쩜 이럴까요? 야, 사람이 만들어낼 수 없는 색깔이에요. 참 옛날 밭길 옆에 이렇게 오솔길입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참 옛날에 요 뭐라도 그냥 심었을 텐데, 아이고, 이렇게 밭이 버려지고 있네요.
아따, 수시로 왔다 갔다 했을 소마구예요. <laughs> 옥수수는 할아버지들 할머니들이 다 드시지도 않을 텐데 세상에 가는 데마다 옥수수예요. 그리고 이거 딸 때다, 그죠? 수염이 이게 변했어요. 딸 때가 됐네요. 그래, 이댁 아버지가 이게 건조장을 이렇게 사놓고 참 기뻐하셨어요. 그 건조던데 이제는 그 기뻐하시던 이댁 아버지가 안 계시네요. 바쁘게 움직였어요. 옛날 시골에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. 이것도 소마구인데 <laughs> 그나마 이거 신식에 이렇게 시멘트로 미장을 해놨잖아요. <laughs> 그나마 이 신식 소마구네요. 아, 시골 풍경이, 아, 참 이런 오솔길 같은 게 참 왜 이렇게 정겨울까요? 아이고, 여기도 빈집이세. 아이고, 어머니, 여기도 빈집이에요. 사람이 없어요. 아이고, 이 어머니가 혼자 계신 할머니를 봤는데, 아이고야, 여기도 봐요. 아이고, 들어가지도 못해요. 이게 지금 시골의 현실입니다. 평생 마늘 농사 짓다가 할아버지 앞세우시고 할머니 혼자 계신 댁이에요. 아이고, 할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지내셨어요? 아이고, 바람 쐬고 계세요? 바람 쐬고 계세요? 네. 아이고, 할머니 좀 드세요.
아니, 그걸 뭘 고맙게.
아이고, 참. 다 마늘이에요, 동네는.
다 들여갔지 뭐.
들에 가고 다 마늘밖에 없어요, 마늘.
그치?
마늘이 많네, 이제.
마늘 캐더라고?
예, 마늘이 많이 나오네요. 아, 귀가 어두셔서. 아이고, 참. 어머니, 그 동네가 참 예뻐요.
<laughs> 이 집도 저기 <clears throat> 여기 들어갔다 엎어져 가지고
아,
그 저 대전 아들네 집으로 갔어.
어머니가, 아이고, 이제 사람이 없어요.
야, 응.
다 빈집이에요. 다 빈집이야.
<laughs>
야, 이게 좀 보세요. 저 가위로 다 잘라가지고 엄청 깨끗하게, 야, 마늘 엄청 정갈하게 잘 매달아 두셨네요. 지금은 혼자 계시지만 옛날 할아버지께서, 이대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장작을 많이 패놓으셨는데 이제는 할머니밖에 안 계시네요. 아이고, 요 뒤안에도 다 마늘이에요. 아이고, 할머니요. 새우젓 넣고 간장 넣고 이렇게 볶으실 예쁜 호박도 하나 달렸네요. 이 산골에서 얼마나 또 고생을 하시며 이 모진 세월을 살아오셨을까요? 저 장작만 봐도 알겠네요. 아이고, 어머니, 이 마늘 캐시니라고 고생하셨네요.
여 어?
마늘 캐시니라고 고생하셨어요.
여 앉아있네.
아이고, 여기요. 여기 시원하고 좋네요.
아,
아이고, 세상에. <laughs> 미안해도 마늘, <laughs> 마당에도 마늘. 이건 어머니 정지고.
여기는 그 전에 옛날에 버키고, 이거는 이제 새로 달아놓은 버키고.
그리고 어머니 옛날에 집이 참 괜찮게 사셨던 집이에요.
아이고, 옛날에 집이 그래도 이 집이 제일 크고 아주 얼마나
이 집이. 저 유리창이 있으면 유리창 있는 집이 잘 없거든요.
저기, 야, 야,
옛날에. 그 얘는 유리창이 있네요.
야. 그거 내가 시집와 살자 몇 년 된 뒤에 저걸 했어.
아, 시집 오셔서.
야,
저 유리창 달고 얼마나 좋으셨을까?
야,
유리창을 달고 얼마나 좋으셨어요.
응. 종이 모래까지 그 뭐 고대 뭐 저건가.
어머니, 근데 이거는 바람이 잘 불어요, 바람이. 바람이 잘 불어. 마늘이 잘 마르겠어요.
잘 말라. 방풍이 잘 돼요. 여 아주 가득 했는데 다 팔리잖아.
아, 잘 팔렸네요. 누가 사가져가요?
먹는 사람도 사갖고 장사꾼도 사갖고.
아, 장사꾼이 들어오는구나.
먹는 사람들은 신용이 이렇게 자기가 하고 손대로 하거든.
아.
몇 개 달라면 뭐 몇 개 주고 또 저 뒤에 잔 것도 몇 개 달라면 또 더 사가고. 그래 싹 골라놓으니까 자기네는 좋거든.
아이고, 어머니. 이거는 감자만해, 감자.
<laughs>
아이고, 세상에. <laughs> 이 마늘 좀 보세요. 얘들은 거의 감자야, 감자.
아주 흐는 건 갖다 까놓으면 참 좋아, 마늘이.
아이고.
그래가지고 건조가 잘 되게.
근데 어머니, 저거는 왜 까놨어요? 왜 저거는 까놨어요?
헬찌게 떨어진 거.
아, 이거 이삭 죽게 하셨구나. 아, 떨어진 거야, 이게.
하나 까봐요. 쪼가리가 참 좋지.
아, 냄새 좋다. 마늘 향이 좋아요. 어머니, 여기는 몇 식구나 사셨어요?
그전에?
예.
아이고, 그전에야 뭐 내 시집오니까 신우 시동생이 다섯이든가 되고 상 할아버지 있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있고 식구가 많았었어요.
아이고, 네 식구였네요.
대식구야.
밥하시느라고 고생하셨네요.
그럼 만날 밥 먹고 감기 끓여가지고 보리쌀 안 치가지고 밥하고 거기지 뭐.
만날.
아유, 고생한 거 말도 못해요.
아이고, 맞아요.
아이, 마늘이 단양 마늘이 아주 최고인데 뭐.
아, 그렇구나. 어머니, 집 잘 봤어요. 마늘도 잘 보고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세상에. 어머니, 그러면 건강히 잘 계세요.
예.
예.
저거 한 도통 죽게 가지고 까서 잡숴봐.
아이고, 아이고, 아니요. <laughs>
아니, 단양 마늘 맛이 없던가.
아, 그럼 하나만 가져갈게요, 하나만. 하나만 주세요, 하나만.
왜 하나만 가져와?
아이, 괜찮아요.
한 100개 가져와.
하나만 먹어도 돼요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정성들에 가져오신 건데.
가져와요, 가서.
아니, 괜찮아요. 그냥 갈게요, 어머니.
응?
그냥 갈게요. 괜찮아요.
아니, 가져가 잡숴보라니까, 뭐, 맛이 있던가.
아이, 아이. 아이, 또. 아, 나 진짜 마늘, 얼마나 향이 이렇게 좋네요.
아,
하나만 주세요. 맛만 보게, 어머니.
하나 가지고 뭐 돼?
<laughs>
이래 까가지고.
그거만 주세요, 어머니.
어?
그거만 주세요, 그것만.
까가지고 고추장찌개 잡숴봐.
예. 아이고. 이야.
맛이 아주 여마늘하고 틀려.
아. 마늘이 이뻐요.
야, 이걸 뭐 이렇게 또 사다 줘.
마늘 이뻐. 아니, 아니요. <laughs> 어머니 고맙습니다. 그런데 건강히 잘 계세요, 어머니.
예, 예, 고마워요.
아이고, 참. 예, 어머니 감사합니다.
예, 잘 가세요.
예, 어머니 건강하세요.
예.
네. 아이고, 어머니가 산골 마을에서 잘 건강하게 계셨으면 좋겠네요. 우리 시청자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